라이딩할 때 블루투스로 듣기 좋은 한당의 바이크 공부 팟캐스트 시작합니다. 네, 오늘 저희가 좀 자세히 이야기 나눠볼 주제는 바로 오토바이 브레이크 사용법입니다. 특히 그 앞브레이크랑 뒷브레이크, 이거 어떻게 써야 하나, 뭐가 더 안전한가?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내용이죠.
맞습니다. 특히 입문하시는 분들 중에는 뒷브레이크가 더 안전하다고 생각하시는 경우가 꽤 있는 것 같아요.
네, 왜 그런 경향이 있을까요?
아무래도 그 자전거 경험 때문인 경우가 많죠. 자전거는 앞브레이크 잘못 잡으면 정말 앞으로 휙 넘어지잖아요.
아, 맞아요. 저도 그런 적 있어요.
네. 근데 오토바이는 자전거보다 훨씬 무겁고 또 무게중심이 낮아요. 특히 크루저나 투어러처럼 좀 덩치 큰 바이크들은 일부러 세게 잡아도 endo 그런 기술 있잖아요. 그거 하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아, endo? 네네.
뭐 물론 가볍고 좀 높은 바이크들은 가능은 한데 그래도 자전거처럼 그렇게 쉽게 확 되지는 않아요.
그렇군요. 또 다른 이유도 있을까요? 앞브레이크를 좀 두려워하는?
아, 또 하나는 이제 급제동할 때 앞브레이크를 갑자기 너무 꽉 잡아버리면 앞 타이어가 스르륵 미끄러지면서 옆으로 넘어지는 경우, 이걸 로우 사이드라고 하는데요.
로우 사이드, 네.
네. 브레이크를 잡으면 무게가 앞으로 쏠리잖아요. 근데 이 무게 이동이 채 끝나기도 전에 너무 세게 확 잡아버리면 타이어가 못 버티는 거죠. 그립을 잃고 미끄러지는 거예요. 앞바퀴가 잠기면 이게 균형 잡기가 정말 어렵거든요. 거의 뭐 1초 안에 반응해야 하는데 그게 쉽지 않으니까 아, 위험하다 이렇게 인식이 되는 거죠. 로우 사이드는 말 그대로 옆으로 낮게 쓰러지는 걸 생각하시면 돼요.
아하. 그러니까 자전거 탈 때의 기억이나 아니면 급제동하다 미끄러졌던 아찔한 경험 때문에 좀 앞브레이크를 본능적으로 피하게 된다. 이런 거군요.
네, 그런 심리가 분명히 있죠.
그럼 반대로 뒷브레이크만 쓰는 건 어떤가요? 안전해 보이지만.
그게 사실은 제동력이 너무 부족해요. 결정적으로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브레이크 잡으면 무게가 앞으로 가잖아요. 그럼 뒷바퀴는 상대적으로 가벼워지니까 전체 제동력의 한 30%, 그 정도밖에 못 내요.
30%요? 생각보다 훨씬 적네요.
네, 그러니까 제동거리가 뭐 2배, 3배까지 길어질 수 있는 거죠. 만약 정말 급하게 멈춰야 하는 상황이라면 이건 정말 위험할 수 있어요.
제동거리가 그렇게나 길어진다니.
그리고 또 문제가 뒷바퀴는 앞바퀴보다 훨씬 쉽게 잠겨요. 하중이 줄어드니까 그만큼 접지력도 떨어지거든요.
아,
그냥 똑바로 달릴 때는 뒷바퀴가 잠겨도 뭐 끼익 소리 나면서 제동거리만 좀 늘어나는 정도인데 만약에 코너를 돌고 있거나 차체가 조금이라도 기울어진 상태에서 뒷바퀴가 확 잠긴다? 그럼 바로 옆으로 미끄러지기 시작해요. 드리프트처럼요.
네.
이때 계속 브레이크를 잡고 있으면 그대로 로우 사이드로 넘어지거나 아니면 당황해서 브레이크를 탁 놓아버리면 뒷타이어가 갑자기 그립을 확 되찾으면서 차체가 반동으로 반대쪽으로 라이더를 던져버릴 수가 있어요.
이게 바로 high side입니다.
High side. 아, 그게 진짜 위험하다고들 하죠.
네. High side는 말 그대로 라이더가 공중으로 높이 붕 떴다가 떨어지는 거라 정말 통제가 안 되고 크게 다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low side보다 훨씬 더 위험하다고 봐요.
그렇군요. 정리해보면 앞브레이크는 제동의 핵심이지만 잘못 쓰면 low side 위험이 있고 뒷브레이크는 안전해 보이지만 실제론 제동력도 약하고 오히려 더 위험한 high side로 이어질 수도 있다. 복잡하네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가장 이상적인 건 역시 앞뒤 브레이크를 함께 그리고 제대로 사용하는 거죠. 이걸 뭐 combined braking, 앞뒤 연동 제동이라고 하는데요.
함께 제대로. 그게 어떻게 하는 건가요?
핵심은 이거예요. 앞브레이크는 처음엔 부드럽게 잡기 시작해서 점점 힘을 더해가는 거고요. 뒷브레이크는 처음엔 같이 잡지만 무게가 앞으로 쏠리면서 뒷바퀴 하중이 줄어들잖아요. 그때 맞춰서 점차 힘을 빼주는 방식이에요.
와, 듣기만 해도 좀 어려운데요. 동시에 여러 가지를 신경 써야 하니까.
네, 솔직히 말처럼 쉽진 않습니다. 정말 많은 연습이 필요해요. 근데 다행히 요즘엔 ABS, 그러니까 잠김 방지 브레이크 시스템이죠. 이게 정말 큰 도움이 돼요.
아, ABS. Anti-Lock Braking System. 맞아요.
네, 이게 바퀴가 잠기는 것 자체를 막아주니까 라이더가 좀 서툴게 혹은 극하게 브레이크를 잡아도 비교적 안정적으로 최대 감속에 가깝게 멈출 수 있게 도와주죠.
오, 그럼 ABS만 있으면 안심해도 되는 건가요?
아, 그건 아닙니다. ABS가 만능은 아니에요. 여전히 중요한 건 내 바이크가 ABS 도움을 받아서 얼마나 짧은 거리 안에 멈출 수 있는지 그 한계를 내 몸으로 직접 느끼고 익히는 연습이에요. 이건 꼭 필요합니다.
연습은 필수군요.
네. 참고로 ABS가 없는 바이크라면 이 combined braking을 완벽하게 익히기 전까지는 차라리 앞브레이크 위주로 쓰는 게 더 나을 수도 있다는 의견도 있어요.
아, 그래요.
네. 일단 제동력의 80에서 90%는 앞브레이크에서 나오니까요. 그걸 확실히 확보하면서 아까 말한 high side 위험은 줄이고 앞브레이크 컨트롤에 더 집중하는 게 현실적일 수 있다는 거죠.
그렇군요. ABS 유무도 중요하네요. 그럼 이제 실제 상황별로 좀 더 구체적으로 들어가 볼까요? 예를 들어 그냥 신호 기다리려고 설 때랑 정말 위급할 때 어떻게 달라야 할까요?
네, 아주 좋은 질문입니다. 상황별로 나눠보면요. 우선 일반적인 정지 상황, 뭐 신호대기 같은 거요. 이때는 앞뒤 브레이크를 함께 아주 부드럽게 사용하는 습관을 들이는 게 좋습니다. 이게 몸에 배어 있어야 비상 상황에서도 당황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나오거든요.
평소 습관이 중요하군요.
그렇죠.
좀 더 숙련된 라이더라면 완전히 멈추기 직전, 그러니까 속도가 한 15에서 20km 아래로 떨어졌을 때 앞브레이크를 살짝 놓으면서 뒷브레이크만으로 스르륵 마무리하면 훨씬 부드럽고 안정감 있게 설 수 있어요.
오, 그런 팁이.
다음은 긴급 제동 상황. 이때는 당연히 앞뒤 브레이크 모두 다 사용해야 하고요. 특히 앞브레이크에 훨씬 더 집중해야 합니다. 근데 가장 중요한 건 절대 당황해서 한 번에 꽉 잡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아, 절대 꽉 잡지 마라.
네, 부드럽게 주기 시작해서 점진적으로 힘을 꾹 더해가는 느낌으로. 그래야 무게가 앞으로 쏠리면서 앞타이어 접지력이 늘어나는데 그 늘어난 접지력을 최대한 활용할 수 있어요. 뒷브레이크는 보조적인 제동력과 차체 안정감을 더해주는 역할이고요.
부드럽게 시작해서 점진적으로 기억해야겠네요.
그리고 저속 주행, 예를 들어 유턴을 하거나 아주 좁은 길을 지나갈 때요. 이때는 뒷브레이크를 아주 살짝 계속 밟고 있는 거, 이걸 dragging이라고 하는데 이게 균형 잡는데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뒷브레이크를 살짝 밟고 있는다. Dragging.
네, 근데 여기서 정말 정말 주의할 점이 있어요. 핸들이 꺾여 있는 상태에서 저속으로 움직일 때는 절대 앞브레이크 잡으시면 안 됩니다.
핸들이 꺾인 상태에서는 앞브레이크 금지.
네, 잡는 순간 거의 바로 넘어집니다. 이건 뭐 거의 넘어지는 지름길이에요.
아찔하네요. 꼭 기억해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코너링 중에는요.
코너링 중 제동, 이것도 필요할 때가 있죠. 기본적인 원리는 직선이랑 같아요. 앞브레이크가 여전히 주된 역할을 하지만 이미 코너를 돌면서 타이어 접지력의 일부를 쓰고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훨씬 더 섬세하고 부드럽게 조작해야 합니다. 너무 급하게 잡으면 바로 미끄러질 수 있어요. 앞브레이크를 잡으면 바이크가 살짝 일어서려는 경향이 있긴 한데 감속되는 효과랑 맞물려서 보통은 주행 라인이 뭐 크게 벗어나진 않아요. 역시 핵심은 부드러운 조작입니다. 만약 코너링 ABS 기능이 있는 바이크라면 이런 상황에서 아주 큰 도움이 되고요.
네, 상황별로 정말 디테일한 사용법이 있네요. 들어보니 결국 모든 상황을 관통하는 핵심은 앞브레이크의 중요성, 그리고 무엇보다 부드러운 조작인 것 같아요. 어떤 자료에서는 뭐 앞 90%, 뒤 10% 이런 식으로 역할을 딱 나누기도 하던데요.
네, 뭐 그런 관점도 일리는 있습니다. 아까 말한 저속 컨트롤처럼 뒷브레이크가 주인공이 되는 상황도 분명 있으니까요. 하지만 대부분 전문가들은 일반적인 주행이나 긴급 제동에서는 앞브레이크가 거의 모든 제동력을 책임지고 뒷브레이크는 보조적인 역할을 하면서 올바른 방식으로 함께 쓰는 게 가장 효과적이라고 말합니다.
결국 어떤 브레이크냐보다 어떻게 쓰느냐가 문제군요.
정확합니다. 어떻게 사용하느냐, 이게 훨씬 중요해요. 특히 앞브레이크를 얼마나 부드럽게 그리고 점진적으로 다룰 수 있느냐, 그 감각을 익히는 게 핵심이고요. ABS는 혹시라도 있을 수 있는 실수를 좀 만회해주는 아주 고마운 안전장치라고 할 수 있겠죠.
네, 이론적으로 아는 것과 실제 몸으로 체득하는 건 또 다른 차원이니까요.
여기서 듣고 계신 당신에게 한번 여쭤보고 싶네요. 당신은 평소 주행할 때, 그러니까 비상 상황이 아닐 때 얼마나 의식적으로 이 부드럽고 점진적인 브레이크 조작을 연습하고 계신가요? 어쩌면 이론을 외우는 것보다 그 꾸준한 감각 훈련이 당신을 더 안전하게 지켜줄 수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한당의 바이크 공부 팟캐스트는 여기까지입니다. 한당 채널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